큐.
야야야. 하다가 존나 민망하네.
큐.
<laughs> 야, 일로 와, 이거.
아,
네. 안녕하세요, 이태호 팀장입니다. 지금 어, 아반떼 엠디 차량 출고하고 있고요. 지금 썬루프 내비게이터 다 들어가 있고 풀옵션 차량이에요. 그리고 어, 차주분이 지금 타이어 네 짝 다 새 걸로 다 갈아놓고 어, 소모품이나 이런 것도 좀, 어, 전부 다 갈아놨어요. 근데 지금 어, 알피엠 조절하는 장치가 지금 갈 때가 돼서 그건 좀 안 갈아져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센터 와가지고 어, 그것까지 마무리 지금 해서 정비 봐드리고 지금 출고하고 있는 거고요. 멀리 부산에서 오셨는데 그 차 기차 시간이 안 되셔가지고 <laughs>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하셔가지고 어, 엄청 어, 낮 시간에 도착하셨어요. 엄청 피곤하실 텐데 끝까지 믿고 어, 같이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고.
오늘 출고 되게 힘드셨죠?
아, 예.
뭐 힘든 점이나 그런 점 있으시, 있으셨나요?
아, 힘든 점은 없고
예.
잠을 못 주무시면서
잠을 못 잔 게
아.
새벽 다섯 시에 오셔가지고.
그 때문에 많이 고생하셨죠.